9월 첫째 주일입니다. 추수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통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하여 말씀을 선포하셨다면 구약의 선지자들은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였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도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했는데 스가랴 선지자에서는 8개의 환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스가랴 선지자의 환상의 특징은 이 8개의 환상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는 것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내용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을 지적하고 책망하기보다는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스가랴의 8개의 환상 중에 네 번째에 해당하는 환상으로서 불에 그슬린 나무와 같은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는지, 우리들이 그 메시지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는 과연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우리들의 믿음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법정은 전관 예우의 비리가 폭로되면서 우리 국민들이 분노와 또한 법정에 대한 많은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전관예우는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예전부터 악습으로 끊임없이 전해져 내려왔는데 끊어버리기가 참으로 힘들다고 하네요. 왜 그렇습니까? 어마어마한 이 물질의 유혹, 돈의 유혹 때문에 이 전관예우의 비리를 지금까지도 못 끊는다고 합니다. 만인 앞에 평등해야 될 법이 거액의 돈에 의해서 판결이 좌우된다. 이것만큼 서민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씁쓸하게 만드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오늘 본문의 스가랴의 환상에도 하늘의 법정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1절 보니까 사단이 검사처럼 하나님의 자녀 여호수아를 고소 고발하며 대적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사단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녀를 고소하고 고발하며 대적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사단의 대적을 이겨낼 수 있느냐 이겁니다.
오늘 2절에 보니까 이 사단의 대적에 하나님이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야지만이 사단의 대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법정에 피고인으로 서 있는, 죄인으로 서 있는 여호수아는 어떤 모습, 어떤 존재이냐 이겁니다. 오늘 이미 봤지만 스가랴 선지자는 2절에서 하나님의 법정에 서 있는 여호수아의 존재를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라고 그렇게 여호수아의 존재를 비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제가 늘 말하지만 비유나 환상에서 우리들이 의미를 찾지 아니하면 그 비유나 환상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다니엘의 환상이나 이 에스겔의 환상 속에서 그 환상의 문자가 다니고 가지고 있는 그 의미를 알지 못해서 다니엘의 환상을 풀지 못하고 에스겔의 환상을 풀어내지 못하는 것이 지금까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가랴의 환상은 풀지 못할 만큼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의 환상은 의외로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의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의 의미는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정답부터 말하니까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문제는 푸는 과정을 말한 다음에 정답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거꾸로 하겠습니다. 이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랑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문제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사실 법정에서 죄인들에게 죄값을 치르라고 형량만을 부여하는 것이 법정의 역할은 아닙니다. 죄인들에게 형량을 선고해야 되죠. 그러나 또 다른 의미는 뭡니까? 억울하고 약한 사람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진정한 법정의 의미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하늘 법정은 사단의 대적, 사단의 고소, 사단의 고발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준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불에서 그슬린, 그래서 건져낸 이 나무의 의미를 먼저 스가랴 선지자의 시대에 적용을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구덩이와 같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사라질 위기, 없어질 위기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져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했다는 것이 불구덩이에서 그슬린 나무와 같은 존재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호수아가 불에 그슬린 것은 심판의 흔적이 아니라 바로 불구덩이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흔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도 다 여호수아와 똑같은 존재입니다. 지옥의 불구덩이에 던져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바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걸 알았던 사도 바울은 스티그마의 고백, 나에게 예수님의 흔적이 있다는 고백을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이 자기를 구원하시는 흔적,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흔적이 있으니까 이제는 너무 나를 핍박하고 나를 공격하면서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는 사도 바울의 이 예수님의 흔적, 스티그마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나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흔적, 예수님이 나를 불구덩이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의 흔적이 있으니까 사단아, 나를 너무 괴롭게 하지 말라. 이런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옆 사람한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한테 예수님의 흔적이 있으니까 나를 너무 괴롭게 하지 마세요. 옆 사람한테 이야기하면 나 너무 괴롭게 하지 마. 예수님 흔적이 있어. 아우, 네. 여러분, 조영식 목사에게도 뭐가 있어요? 예수님의 흔적이 있어요. 나 너무 괴롭게 하지 마세요. 아멘. 아멘이 시원치 않네요. <laughs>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불에서 건져낸 그슬린 나무는 정말 사랑의 흔적인 거예요. 불구덩이에서 타 죽기 직전에 하나님이 건져주셔서 살려주신 그 흔적이 우리 모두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얼굴을 쳐다보니까 다 얼굴이 그슬렸어요. 네. 여름에 다 햇빛에 그슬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를 건져주신 놀라운 사랑의 흔적을 가지고 더 이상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에 휩쓸려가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3절에 보면 하늘 법정에 서 있는 여호수아는 어떤 존재입니까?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더러운 옷을 입고 있지? 우리가 이 의미를 잘 알아야죠. 그런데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더러운 옷을 벗기라고 합니다. 제가 환상은 의미를 알아야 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이 더러운 옷을 벗기라는 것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이 사랑으로 용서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옷을 벗기는 것이 오늘 4절에 의미를 설명해 줘요. 죄악을 제거해 버렸다는 겁니다. 주님이 죄악을 제거했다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의 모든 죄악을 제거해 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 4절에서 아름다운 옷을 입힌다는 것은 뭡니까? 구원의 아름다운 옷을 입힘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이 모두 다 구원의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이 구원의 아름다운 옷을 입고 새롭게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잖아요. 세 번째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 더러운 옷을 입고 서 있던 여호수아가 했던 일은 뭐죠? 아무것도 없어요. 더러운 옷을 여호수아 자신이 벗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으로 천사들이 벗겨줬습니다. 여호수아가 스스로 아름다운 옷을 입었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으로 천사들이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셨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해주셨어요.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제가 전도를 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것이 그거예요. 아유, 목사님, 내가 교회를 나가야 되는데 아직 술을 끊지 못해서 술 끊은 다음에 나가겠습니다. 아유, 제가 아직도 세상에서 좀 안 좋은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 다 정리된 다음에 교회를 나오겠습니다. 참 의외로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나 오늘 본문 봐보십시오. 여호수아는 깨끗한 옷을 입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러운 옷 그 자체로 나왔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그 더러운 옷이 벗기고 구원의 아름다운 옷이 입혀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뭐냐? 이것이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받아들임입니다. 여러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쉬운 것 같지만 가장 어려워요.
누가 뭔가 나에게 옷을 벗겨준다. 에이, 내가 해, 내가 해. 아니, 나 또. 이렇게 우리는 받아들이는 것이 쉬울 것 같지만 또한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체면, 뭔가 내 의로움을 나타내기 위해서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는 의외로 많이 거부할 때가 많습니다. 이 예수님의 은혜 우리들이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임으로, 받아들인 다음에 그 이후에 우리가 새롭게 변화된다는 것. 내가 깨끗한 옷을 입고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더러운 옷을 입고 와서 깨끗한 아름다운 옷으로 바뀐 이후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걸 깨닫고 오늘도 우리들이 구원받고 새롭게 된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 나라 법정이 참 재밌어요. 하나님이 굉장히 독선적인 것 같은데, 하나님이 굉장히 일방적인 것 같은데 그렇지만 않아요. 오늘 5절에 보면 스가랴가 부탁을 합니다. 하나님 이왕이면 더러운 옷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줬으면 머리에 정결한 관도 쓰게 해주십시오. 여호수아에게. 이 건의를 누가 하고 있느냐? 스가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천국법정, 하나님 나라 법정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판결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처럼 스가랴 같은 선지자가 건의도 하고 부탁도 하고 기도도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도 늘 하나님 나라 법정에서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판결만 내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이 기도로 하나님께 부탁했을 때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역사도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은 자기 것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줬을 때 잘 들어주는 거예요. 오늘 스가랴가 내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워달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여호수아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워주십시오 했을 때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내 기도에만 매몰되지 말고 서로 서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를 많이 해줄 수 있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스가랴가 여호수아 머리에 환상은 의미를 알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정결한 관을 씌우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거룩함을 회복시켰다는 겁니다. 왜? 관 이름이 정결하다는 거잖아요. 이 정결하다는 것은 죄악에서 구별되어 거룩해졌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죄악에서 구별되어 거룩해졌을 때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도 정결한 관을 쓰고 거룩해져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이 정결한 관을 씌웠다는 건 뭡니까? 드디어 여호수아에게 하늘의 권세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머리에 관을 쓴다는 것은 자신의 권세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머리에 정결한 관을 썼을 때 5절 봐보십시오. 여호와의 천사들이 어떻게 돼요? 곁에 딱 서서 호위병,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지켜주는, 이게 방어해주는 호위병으로 곁에 섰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결한 관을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천사들이 여호수아를 지켜줌으로 사단의 공격, 사단의 대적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이 정결한 관을 쓰고 하늘의 권세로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사단의 대적들을 모두 물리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머리에 관을 씌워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할 때 작업모를 씁니다. 일이 끝나면 작업모를 벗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호수아에게 정결한 관을 씌워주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사명이 여호수아에게 있다는 거예요. 왜? 성전을 다시 재건해야 되고 이 예루살렘의 항무한, 영적으로 항무한 예루살렘 땅에 대제사장으로서 뭡니까? 영적인 부흥을 일으켜야 되는 굉장히 큰 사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가 쉴 때가 아니고 이 정결한 관을 쓰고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왜 여호수아에게는 정결한 관을 굳이 씌워줬을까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오늘 사단이 대적하고 있다고 1절부터 나오고 있잖아요. 뭡니까? 사단의 유혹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정결한 관을 쓰지 않고는 이 사단의 유혹을 이겨내고 물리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지금 바로 이 시대가 사단의 시험과 사단의 유혹이 너무 많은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정결한 관을 써야 돼요. 저 같은 목회자가 하나님 일하다가 어떻게 돼요? 음란에 넘어지고 물질에 넘어지고. 왜? 정결한 관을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야, 지금 스가랴 시대가 지금 우리 시대인 것 같아요. 정결한 관을 쓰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일 끝까지 마칠 수가 없어요. 도중에 사단의 대적으로, 사단의 공격으로 넘어져도 뭔가 넘어집니다. 음란으로 넘어든 물질로 넘어지든 세상 명예로 넘어지든. 그래서 저는 이 지금의 시대가 하나님이 스가랴가 다 부탁하는 거예요. 조영식 목사도 정결한 관 쓰고 하나님 일해야 돼. 우리 장로님들도 정결한 관 쓰고 하나님 일해야 돼. 우리 성가대도 우리 성도님들도 지금 이 시대가 정결한 관을 쓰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지만 사단의 이 대적, 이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추상적으로 끝나요. 어떻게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신앙은 어떻게가 있어야지만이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들이 늘 말씀을 오늘 여기까지 오면 제가 생각해도 스가랴 환상 잘 풀어준 겁니다. 그러나 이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해야 되냐 이겁니다. 정결한 관을 쓴 우리들이 어떻게 주님의 사명을 감당했냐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더러운 옷 입히고 아름다운 옷 입히고 관만 쓰고 끝나냐 이겁니다. 아니잖아요. 7절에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7절에서 첫 번째로 어떻게 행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도를 행하며 규례를 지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이처럼 어떻게가 있어야지만이 우리들의 삶에 적용하고 변화되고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행하는 것과 지키는 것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제가 히브리 원어를 보니까 행하는 것은 밖으로 실천하며 봉사하는 것입니다. 지키는 것은 시험과 유혹을 물리치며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적용해 보니까 한국교회가 행하며 봉사하는 것은 많이 했습니다. 지금도 모든 종교를 통해서 그래도 기독교회가 제일 행하며 봉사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왜 비난을 받느냐? 지키는 것을 못했기 때문에. 안으로 시험과 유혹에서 지키는 것에서 계속 무너지고 실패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목회자가 음란의 유혹에서 지키는 것이 무너지고 교회마다 재정을 잘못 써갖고 지키는 것에서 무너지고, 이게 밖으로 진짜 행하는 봉사 많이 했어요. 지금도 여전히 모든 종교를 비교해서 기독교가 최고입니다. 그런데 이 지키는 것이 안 돼. 안으로 유혹에서 시험에서 지키는 것에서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인터넷 들어가 보니까 한국이 중국을 축구를 이겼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승리를 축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비난하는 댓글들이 너무 많아요. 수비를 못했다는 거예요.
세 골 공격에서 넣었다가 두 골 수비로 먹힌 것 때문에 승리를 축하하기보다는 수비를 못했던 것으로 더 비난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제가 그걸 보면서 오늘 본문과 연결이 돼요. 아, 우리 이 교회 사역도 밖으로 막 이렇게 공격하면서 선교하고 구제하고 행하는 것이 많은데 왜 비난당하고 있을까? 바로 그거예요. 수비가 안 되는 거예요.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수비가 안 되는 거예요. 사단의 시험으로부터 교회가 지키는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한국 교회가 밖으로 행하는 선교와 구제를 못했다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수비를 못하고 있다고 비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키는 것을 못하고 있다고 비난, 믿음을 지키는 것을 세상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그것 때문에 비난을 당하고 있는 것이. 그래서 저한테 진짜 왜 교회가 그렇게 선교 구제 많이 하는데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해요? 그것이 아니에요. 공격은 잘했어요. 그러나 수비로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난해. 그렇게 교회가 무너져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밖으로 행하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 장로님 기도처럼 계속해요. 그러나 이제는 이 지키는 것도 잘해야지만이 뭐가 돼요? 밖으로 행한 이 선행이 봉사가 빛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봐보십시오. 아무리 밖으로 행하는 선교와 구제를 많이 할지라도 이 지키는 이 시험과 유혹을 지키지 못하면 밖으로 행한 모든 것들이 빛이 못 됩니다. 안으로 지키는 것이 되어 있을 때 밖으로 행하는 것이 빛이 되는 거예요. 이걸 기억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봐보십시오. 이 7절의 두 번째, 내 집을 다스릴 것이고 내 뜰을 지키는 겁니다. 여기서 다스리는 것과 뭐예요? 지키는 것이 연결되어 있어요. 여러분 봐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악을 다스리지 못하면서 주님의 집을 다스릴 수 있습니까? 또 하나님 앞에 자기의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서 주님의 아버지 집인 주님의 교회를 지킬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제가 오늘도 말씀을 선포하지만 내가 내 자신의 죄악을 다스리지 못하면서 한신교회를 영적으로 인도한다? 불가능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믿음으로 지키지 못하면서 우리 교회를 지킨다? 불가능해요. 그래서 사단은 교회에서 첫 번째 넘어뜨리려고 하는 대상이 그 교회의 목회자예요. 한신교회에서 저 같은 목회자가 음란이나 물질으로 타락하면 어떻게 돼요? 교회 지킬 수 없습니다. 교회가 흔들립니다. 사단의 밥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무슨 뭐 개인적으로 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것이 교회를 지키기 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의 죄악을 다스리지 못하고 제 자신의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결국 오늘 나와 있잖아요. 교회를 다스릴 수 없고 교회를 지킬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목회자들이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를 지키지 못하니까 교회를 지키지 못하고 교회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이잖아요. 근데 교회와 가정은 똑같습니다. 믿음의 가정이 중요해요. 남편이 봐보십시오. 아버지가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면서 가정을 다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믿음으로 자기 자신을 지키지 못하면서 가족을 지킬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버지가 자기 자신 지키지 못하면요, 가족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파괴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이 얼마나 저 같은 남자들이 있지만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인데요. 이제는 아파트 옆에도 뭐 연예인이 뭐 마사지방 갔다가 뭔 일 생겼자 그러면 다 요새는 집 앞에 상가에도 다 마사지방 없는 데가 없어요. 정말 우리는 모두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말씀처럼 자기 자신 다스리지 못하면, 가정이고 교회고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 자신 지키지 못하면 교회고 가정이고 지킬 수 없는 시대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 이 시대에 필요하고 절박한 말씀이라는 걸 깨닫습니다. 또 한번 봐보십시오. 이래야지만이 7절 결론이잖아요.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과 왕래하리라. 이거 아주 축복의 말씀이에요. 뭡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천사들이 있는 곳을 왕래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왕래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천사들이 서 있는 하나님 나라를 왕래할 수 있다는 엄청난 특권을 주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들이 어느 장소를 왕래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존재가 결정되고 그 사람의 모습이 결정돼요. 우리 김자준 장로님 오늘 기도 너무 잘하셨잖아요. 내가 김자준 장로님 한번 물어볼게요. 술집을 열심히 왕래하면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술꾼이 되죠. 술꾼이 돼요. 예? 우리 일부에 기도했던 우리 김만원 장로님, 예? 도박장을 열심히 왕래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박꾼이 되죠. 그거예요. 우리들이 거룩한 곳을 열심히 왕래해야지 뭐가 돼요? 영적인 사람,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느 곳을 내가 많이 왕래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존재, 내 모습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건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 나는 과연 어느 곳을 많이 왕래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로 하나님께 많이 왕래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내가 정말 기도로 하나님과 왕래가 많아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말씀에 매일매일 보는 왕래가 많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가? 여러분, 스마트폰 들어가서 스마트폰 사이트 뒤지면서 스마트폰과 그렇게 왕래를 많이 해도 예배 시간까지도 뭐 문자나 뭐 오면 확인하면서 왕래를 해도 말씀에 왕래가 없는 것이 부지기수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영적인 모습이에요. 아니, 그렇게 스마트폰과 왕래를 많이 하면서 차라리 그러면 그 스마트폰 들어가서도 얼마든지 말씀과 왕래할 수 있는데 말씀과 왕래하는 건 관심 없어요. 이것이 지금 영적으로 무너져가는 우리 시대 현실인 겁니다. 다음 세대는 더 걱정이 돼요. 우리는 한 주간 동안 세상에서 왕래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들은 직장으로 왕래해야죠. 또 엄마들은 학교도 왕래해야 되고 자녀를 돌보기 위해서 왕래해야 돼. 그러나 그것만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잘 되기 위해서 내가 정말 영적으로 하나님과 예배로, 기도로, 말씀으로 왕래하고 있느냐 이겁니다. 이럴 때만이 이 시대에 우리들이 믿음을 행하는 것을 또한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마지막 때에 다시 한번 내가 무엇에 왕래하는 것에 열심인지 깨닫고 세상 것도 왕래하지만 정말 매일매일 하나님과 왕래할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